우리는 종종 선의의 거짓말을 하곤 합니다. 친구의 패션 스타일이 이상하게 느껴져도 솔직히 말하는 것을 두려워하거나 어린아이의 꿈을 깨버리고 싶지 않아서 선의의 거짓말을 하곤 하죠. 사실을 말하기보다 빨리 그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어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가끔씩 하는 선의의 거짓말은 누구도 아프게 하지 않습니다. 거짓말이 문제가 되는 것은 자신의 이득을 위해 이기적인 이유로 사람들을 속이거나 복수하기 위한 목적으로 거짓말을 할 때 문제가 됩니다. 여러분들은 믿었던 사람에게 속았던 적이 있으신가요? 이번 영상에서는 거짓말을 할 때 나타나는 6가지 행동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상대방으로부터 뒤로 물러납니다. 평소보다 더 거리를 두고 왔나요? 아니면 고개를 돌리거나 발을 상대방으로부터 멀리 두려는 행동을 보이진 않나요? FBI 행동분석가 존 셰퍼는 사람들은 거짓말을 할 때 의도적으로 자신의 목표물에서 멀어진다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보통 거짓말을 하거나 자신이 싫어하거나 불신하는 사람들에게 거리를 둡니다. 이는 불안으로 인해 나타나는 결과일 수 있습니다. 거짓말을 들키게 되는 상황에 대한 불안으로 인해 상대방과 더 가까이 있는 것보다 거리를 둠으로 도망갈 시간을 벌 수 있기 때문이죠. 둘째, 눈맞춤을 피합니다. 우리는 눈을 통해 사람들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거짓말도 예외가 아니죠. 우리는 종종 어떤 사람을 좋아하면 그 사람의 눈을 보고 더 가까워지기를 원합니다. 이는 우리가 관계 형성을 하는 방법이죠. 약점을 보이며 누군가와 친해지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가능한 눈맞춤을 많이 피하려 할 것입니다. 신뢰성 평가 전문가들은 사람들이 보통 눈맞춤을 지속하다가 거짓인 사실에 대해 대답할 때는 눈을 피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거짓말 탐지기를 통해 이 주장을 뒷받침하는 심리적 변화를 보여주기도 했죠. 물론 특정한 정신문제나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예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보통 적은 눈맞춤은 거짓말의 좋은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 셋째, 가만히 있지 않고 안절부절하지 못하는 행동을 보입니다. 손톱을 물어뜯거나 머리카락을 만지고 다리를 떠는 등의 행동을 보이나요? 거짓말은 변연계를 활성화시키는 경향이 있으며 이는 스트레스를 받을 때 진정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따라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가만히 있지 않고 꼼지락거리기라도 함으로써 불안한 에너지를 태워버리려고 하죠. 물론 이는 평소 불안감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에게는 항상 적용되는 부분은 아닙니다. 그러나 평상시에는 평온한 상태를 유지하던 사람이 어떤 질문에 대답을 할 때 가만히 있지 않고 갑자기 안절부절 못하는 행동을 보인다면 이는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결정적인 증거일 것입니다. 넷째, 비정상적으로 경직된 태도를 보입니다. 이전 내용과 반대되는 특징이죠. 거짓말을 하면 반대로 전혀 움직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바디랭귀지 전문가 릴리안 글래스는 움직이지 않을 때의 행동도 마찬가지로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거짓말하는 사람이 꼿꼿하게 있을 때는 몸이 투쟁 도피 상태일 때 투쟁에 해당되는 반응일 수 있습니다. 보통 편안한 상태에 있다면 사람들은 느긋하게 몸을 미묘하게라도 움직입니다. 그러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이 갑자기 경직될 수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활발한 태도를 보이다가 갑자기 근육이 경직되어 보이거나 꼿꼿한 행동을 보인다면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다섯째, 말을 반복하는 행동을 보입니다. 그들이 하는 말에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만약 단어나 문장을 반복하는 패턴을 보일 경우 그들이 즉석에서 거짓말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말을 더듬거나 대답하기 전에 긴 침묵이 있다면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물론 언어 문제나 말을 더듬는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에게는 말을 반복하는 행동이 거짓말의 충분한 증거가 될 수 없습니다. 여섯째, 목 부분을 잡아당기는 행동을 보입니다. 사람들은 거짓말을 할 때 거짓말을 들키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경험하곤 합니다. 두려움이 위협적으로 느껴질 수 있으며 이로 인해 목 부분을 잡아당기거나 목 부분을 잡는 행동을 보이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자신을 보호하고자 할 때 자연적으로 나타나는 생리적 반응입니다. 만약 대답을 할 때 갑자기 목걸이를 잡아당기거나 옷깃을 당기는 행동을 보인다면 거짓말을 하고 있을 가능성을 나타냅니다. 물론 답답한 방에 있거나 불편한 옷을 입고 있을 경우에는 예외이죠. 설명드린 행동들 중 한두 가지만으로 상대방의 거짓말을 단정짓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6가지 행동들 중 여러 행동을 보일 경우 상대방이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아닌지에 대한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누군가가 거짓말을 할 때 발견하셨던 행동들이 있으신가요? 아래의 댓글로 여러분들의 경험을 공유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 많은 심리 콘텐츠를 위해 구독해 주시길 바라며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